그렇게 나오면 우리도 수단이 없는 거 아니야.
해. 예.
예를 들어서 이놈들이 오전에 재판하고 1시간 뒤에 선고하겠습니다. 이렇게는 못 하거든. 아니면 재판 끝났으니까 자 이제 선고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해버린다. 이건 불가능해. 선고기일 지정해야 되거든.
예.
그러면 하루라도 빈 기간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때 탄핵소추해서 업무 정지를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 판사를.
그 판사, 해당 판사를.
2심이 예를 들어서 그렇게 장난을 치려고 하면은 그 재판부를 탄핵시켜서 업무 정지를 시키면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제일 현실적이네.
그러니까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를 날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음.
우리도 의석을 가지고 있고 탄핵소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건 없는데 이제
음. 그러면 탄핵, 아니, 이거 날리면 그 탄핵을 헌재에서 지금 심의를 해야 하잖아요. 그럼 헌재 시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 하는 동안에 이미 대선은 치러지는 거라서 그러니까 쟤들이 그렇게 노골적으로 나오는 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치료진은.
그러니까 그 걱정을 해야 되지만 우리는 최대한 상식적으로 그간의 어떤 저거를 안 무너뜨리면서 가려고 하니까 생각을 하는 거지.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 긴장을 하되 걱정하고 그렇지. 우리는 A를 지키고 왔고 저놈들은 깡패 짓을 한 거고 총칼을 들고 온 거.
그럼 저놈들이 노골적으로 나오면 우리도 다 탄핵시키면서 그냥 다 마비시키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바로바로 다 법개정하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근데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참 대선을 한 달 앞둔 나라에서 대한민국 정도 수준의 나라에서 이게 지금
그러니까요.
아, 진짜, 진짜.
무슨 아유 나 정말 쌍놈의 새끼들 정말.
야.
그러면 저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니까 우리는 그때 가면 또 속수무책으로 당할 거다. 이건 아니라고요.
음.
아니라고.
음.
그런 상황이 되면은 우리도 물불 가리지 않고 할 수 있는 수단을 다 사용해 동원해서 할 수 있고 그게 탄핵소추로 아예 재판을 못하게 정지시켜버릴 수도 있고 법을 바꿔가지고 아예 해당 조항을 없애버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음, 음.
예. 길게 봐서는 조희대가 한 짓도 thank you입니다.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사법부를 우리가 완전히 혁신해버릴 수 있는 이제 계기가 된 건데 이러지 않았으면 또 국민들이 볼 때는 아이 그래도 사법부는 좀 손대는 건
음.
맞아요.
좀 그렇잖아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는 저것들은 이제 옛날에 루즈벨트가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루즈벨트가 대통령으로서 이제 뉴딜을 포함한 개혁 정책을 막 했잖아요. 그때 공황 시기에.
예.
그때 18번인가를 계속 위헌 판결을 합니다.
음.
음.
그걸 계속 발목을 잡아요.
네.
근데 어느 나라에서나 그러니까 개혁 작업을 할 적에 마지막으로 덫을 치는 놈들은 항상 사법부였어요.
음.
그런데 그때 루즈벨트가 어떻게 대응했는지 아세요? 야, 그러면 법을 바꿔가지고 니네 지금 대법관 9명에서 앉아가지고 과반이 됐다고 이걸 지금 위헌 결정했는데 내가 30명으로 만들어가지고 21명 더 임명할 거야. 내 사람으로.
음, 음, 음.
한번 해봐. 그래가지고 대법원이 꿇었어 그때.
어.
그 방법까지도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음.
그러니까 헌법에 대법관은 14명으로 한다 이렇게 안 돼 있거든.
아, 규정이 없구나.
헌재는 9명이지만.
아, 야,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러네요.
함부로 까불면 한 10명 더 넣어버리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어. 야, 이거 좋은 방법이다.
음.
그러니까 아니 방법은 우리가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을 배출할 거기 때문에 그 방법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막 쟤들이 몰상식하게 나오는데 우리는 또 손 놓고 당하느냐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요.
음.
더 심하게 나오면 우리도 그냥 안면 몰수하고 이제 니들 한번 죽어봐라 하고 할 수 있는 수단이 많이 있어요.
음. 네. 왜?
황당하고 열받고 개탄할 일인 건 맞아요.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완전 쓰레기로 만들었어 이 새끼들이 지금.
음.